사랑이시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주를 찬송하게 하옵시고 주님 안에서 진리를 따라 주를 경배하며 살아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노래하게 하셨사오니 또한 아버지의 원하심과 뜻을 우리 마음을 열어 알게 하시고 충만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통해 아버지 앞에 나가며 들어가 꼴을 얻고 새 힘을 얻어 주님을 따라가는 이 모든 생활 속에 능력이고 또한 소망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처처에서 기도하는 모든 마음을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주의 생명과 의를 사모하는 모든 심령 속에 충만되게 은혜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친히 말씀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4장 1절로 8절까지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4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4장 1절로부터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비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말씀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또 주님이 친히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증거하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온전히 살고자 소망하지 않는 이가 없을 줄 압니다. 또 주님을 향한 그 은혜와 영광을 누리며 또 믿음의 길과 그 지혜를 또한 누리기를 사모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을 것입니다. 항상 은혜로 주장받고 때에 따라 말씀으로 새롭힘을 받고 또한 고난을 당할 때마다 주님의 주시는 은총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믿음의 신앙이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는 우리가 마음만 먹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생활 속에서부터 시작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라야 의롭담을 얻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1년이고 2년이고 얼만큼 다닌 사람들 중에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 처음 나왔다 할지라도 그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그 시작이, 예배의 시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살아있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말씀이시다라고까지 우리에게 그 말씀의 능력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소망은 하나님께 하는데, 기도는 하나님께 간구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들은 너무 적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방법이나 꾀를 내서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좋을 것이다, 영광이 될 것이다, 사람의 방법으로 생각해서는 참 잘못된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고 말하지만 그 속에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이 즐기는 마음들이 하나님을 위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들이 수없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노쇠했습니다.
로마에 들어와서 그는 이제 마지막 편지를 디모데에게, 그 아들과 같이 사랑했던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내 죽음의 날이 임박했다. 내가 살 날이 가까웠다. 그 모든 날을 나는 선한 싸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악한 영들과의 싸움을 나는 싸웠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그 길을 온 힘과 마음을 다하여 나는 달려왔다. 그리고 믿음이 절대로 지금까지 처음에 주님을 다메섹에서 만났던 그때의 그 믿음을 지금까지 나는 지켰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놀라운 고백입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다. 내가 잘 사느냐 못 사느냐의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마음에 증언하기를 힘을 다했다. 실수가 없다는 말이 아니고 부족함이 없었다는 말이 아니고 뭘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믿음을 지켰다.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시고 주님을 내가 만나보고 그분의 소리를 듣고 살아온 모든 세월 속에 나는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모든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하여 나는 믿음을 지켰다. 그러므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은 너희 사람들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칭찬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내게만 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 모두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믿음을 떠나지 말고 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따라 믿음을 지키는 것. 그 믿음을 지킨다는 말에 여러분들은 잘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믿음을 지켰다는 말은 내가 이렇게 살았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말씀을 잃어버리거나 그걸 등돌리지 않고 그 말씀을 붙잡고 지금까지 순종하고 충성하고 살아왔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살아서 교회 생활에 아름다운 자가 되려고 영광을 돌리려고 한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실행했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충성했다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랐다는 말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기뻐하고 사람의 마음을 만족하려고 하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지금까지 그 말씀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셨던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 그래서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근신하고 고난받으며 하는 것은 전도인이다. 전도인이 되는 것이. 전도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내게 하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잖아요.
내가 어떤 아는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아는 어떤 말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배워서 아는 것, 이렇게 이해하고 생각한 것을 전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만난 예수를 다메섹에서 내게 말씀하시던 그 그리스도를, 내 눈을 열어주셨던 그 주님을 전하는 사람이었더라, 이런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전했고 그 사랑을 나누고 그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 나는 어느 때쯤 되면 되고 어느 때쯤은 못하고 이런 상황은 못하고 저런 상황은 했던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때를 얻었느냐 못 얻느냐 상관없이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이거예요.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예수 앞에서와 진리를 통해서 너에게 엄히 아주 중하게 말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해라. 말씀을 전파할 때 네가 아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이해하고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사랑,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 이러한 것들을 전파하는 것을 주의 말씀을 전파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는 이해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바울은 이해하려고 한 게 아니라 주님이 말씀이 그에게 오시면 그 말씀이 그 마음을 감동해서 그 말씀을 그냥 전했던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이해나 기회를 갖지 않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느냐 못 얻느냐, 기회다 아니다 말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시는 것을 따라 말하는 자가 되되 거짓말로 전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전하시면 됩니다. 한 사람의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이야기, 그들에게 하신 많은 말씀들, 그 언약들, 그 약속들이 성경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아담에게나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닌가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예수님 자신이시잖아요. 말씀이 육체가 되셨으니까. 하나님이 오늘날 다윗에게 하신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생활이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살며 그 말씀을 전파하는 자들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은 딴 사람한테 전하려고 듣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은 딴 사람한테 전파하려고 청종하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은 내게 하시는 것이고 내가 그 말씀의 은혜와 약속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서 우리는 이렇게 산다라고 증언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내가 그 사람을 교회로 이끌어 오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셔서 인도해 주시기를, 그 영혼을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기회가 있는데 미워서 하지 못한다면, 기회가 있는데 다투는 사람이라고 못한다면, 기회가 있는데 나랑 싸운 사람이라고 못한다면, 기회가 있는데도 기회가 없는데도 그 사람은 고집스러워서 안 된다고 말한다면 이미 우리는 이 말씀을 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들고 전파하러 다닐 때 어느 동네든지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바울이 말씀을 전하러 아덴이라고 하는 동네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 지역을 지나가다가 그 냇가에 그 염색 공장을 많은 여자들이 물끔 드는 그 가운데 있는 그 여자들이 모여 있었을 때에 그 빨래터에 염색하는 데 여인들이 모여 있을 때 사도 바울은 거기에 누가 초청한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 그는 외쳤어요. 예수를 믿으시오 여러분. 구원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생명의 은혜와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와 진리에서 사십시오. 예수는 우리를 위해서 죽었고 나를 위해서 죽었고 나를 살리시며 이제 우리의 생명은 예수여야 합니다. 우리의 생활은 말씀이신 주님이 하신 말씀이어야 합니다라고 선언을 했대요. 그 여자들은 그 소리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쳤을 때 성령은 영혼이 메말랐던 여자, 그의 심령에 목말랐던 여자, 그의 슬픔과 흑암과 혼돈 속에서 아파했던 여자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를 듣고 그 선생, 그 바울을 자기 집에 모셔드린 여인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루디아라는 여인이었어요. 그 여인은 바울을 자기 집에 모시고 거기에서 그 말씀을 듣고 그 여인은 회심을 통해서 그 여인을 기초로 교회가 세워졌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다른 사람의 연약함은 붙잡아 불쌍히 여기고 이제 생명이나 은혜를 얻기 위하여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나누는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고 전달하는 데에 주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이 되고 사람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것이 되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신 예수를 오늘 내가 알아야 되고 그분의 음성을 들어서 말씀을 전하는 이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전파하는 것 자체가 전쟁입니다. 선한 전쟁입니다. 총칼 들지 아니한 악한 하늘에 있는 영들과의 이 싸움은 오직 이길 수 있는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그의 영원하신 약속과 생명에 있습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을 만날 때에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난 사람마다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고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주님을 만났고 지붕을 뚫고 그 지붕에서 내려와서 그 방 가운데서 주님을 만났고 무덤가에서 거라사의 그 쇠사슬에 묶였던 그 귀신 들린 사람처럼 무덤가에서 내가 주님을 만난 사람이고 주님을 통해서 눈이 열린 사람이고 진리를 들을 만한 사람이거든. 여러분들은 주님의 소리를 또한 듣고 전하는 자들이 되십시오. 전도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집회가 일주일 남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각각 누구엔가가 전하는 기도와 말씀을 여러분들 속에서 증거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오늘 주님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우리 세상의 어떤 복이나 어떤 욕심의 도구를 삼는 저주받은 자의 길이 아닌 축복받은 영생의 은혜를 누리는 하늘의 상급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증거하는 생활이고 시간인들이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일에 아멘 되어지느냐의 삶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삶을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누군가 말씀을 전함으로 그 마음이 움직이고 요동하는 걸 보며 기쁜 마음으로 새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 그를 위해서 정말로 간절하게 더 주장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온전한 게 아닙니다. 합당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찬송을 잘한다고 해서 칭찬받을 일이 아닙니다. 너무나 마땅한 일입니다. 예수의 사람으로 그 찬양과 기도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이웃을 돕고 사랑하는 형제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삶은 너무나 마땅하고 당연한 겁니다. 사람이 사람의 노릇을 하고 돼지가 돼지의 삶을 살고 송아지가 송아지의 삶을 살듯이 예수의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따라 이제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시는 말씀을, 나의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명하심을 들으시고 충성과 순종의 믿음을 함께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증거하는 자들이 되십시오. 참으로 어찌하든 오늘 주님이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일에 대하여 온 마음을 다하고 눈물을 흘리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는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안일함 속에 빠져서 죽은 자들 가운데 잠자는 어리석은 일들이 벌어질까 두려워하십시오. 나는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걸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주님의 사람들, 그를 위하여 살아가는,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의 신부와 그의 군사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고 그것을 소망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주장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외쳤던, 디모데에게 부탁했던, 그리고 주님 앞에서 살아왔던 이 삶을 여러분들이여 읽고 바울은 이렇게 살았어라고 말하지 말고 나의 삶이 그 속에 함께 녹아져 있고 살아있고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생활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내가 그 앞에서 살아가고 춤추고 있음을, 증거하고 있음을 스스로 확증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 말씀을 전하고 누군가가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스스로 나는 잠들지 않고 주의 말씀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 방황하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음을 스스로 확증하셔서 믿음을 지켰다고 말하는 자가 되십시오. 잠들었거나 방황하거나 다른 일 놓고 싸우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고 소망하는 자들이 되고 세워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직무의 일을 다 하십시오. 맡겨주신 일을 다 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하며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이 1년의 여름, 겨울 집회 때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항상 365일 1000년 동안 멈추지 않아야 된다는 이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생활은 땅에 있는 세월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신앙을 살아가고 있음을 확증하십시오. 주님이 이 땅에 계시면 무슨 일을 하시겠습니까? 아버지의 사랑 전하는 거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들의 신앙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주님의 일을 하는 그 일에 몸과 마음을 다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와 눈물과 찬송과 섬김과 예물과 증거와 이 모든 것들을 보시고 기억하시며 보응해 주실 것입니다. 영생으로, 영원한 세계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속에 살아갈 때만 내 마음은 자유하고 내 마음은 평안하고 내 마음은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진리를 떠나고 말씀의 생활을 떠나버리면 내 마음은, 내 속은, 머릿속에는 성경이 돌아가는데 내 마음은 기쁨도 평안도 사라진다는 이 슬픈 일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는 드린데 내 속사람은 평안도 기쁨도 감사도 찬송도 없어지고 사람과 사람의 전쟁밖에 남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왜? 사단은 그렇게 우리를 붙잡고 훼방해서 주님의 영광이나 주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역사하니까요. 사단에게 도구가 되지 말고 주님의 사람이 돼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나는 다 지켰다. 오늘 나만 아니라 너희들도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 주님 앞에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그리고 그 앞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증거가 오늘 우리들 속에도 여러분들 속에도 각각 넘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내 옆에서 슬퍼하는 사람, 영혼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나를 그것을 볼 수 있는 눈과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하십시오. 몇 날 되지 않아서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것이고 주장하실 것입니다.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약속과 지혜를 주셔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성령을 따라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은혜의 삶이 주님 안에서 충만되게 하시고 날마다 살아있고 깨어있어 잠들지 않는 빛 가운데서 살아가는 신앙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소망하는 마음들, 말씀을 증거하는 마음들마다 힘을 주시고 낭망치 아니할 수 있도록 위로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주님의 진리를 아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자들이 주를 찬송하고 기뻐하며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자기를 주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또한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